제가 딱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요. 두 번째 연주는 더 좋게 들었습니다. 테크닉만 있는 분이 아니구나.
제가 작년 기점으로 좀 몸이 아프기 시작했거든요, 사실.
네, 안녕하세요. 피아니스트 정소윤입니다. 이번에도 또 새로운 연구 검증을 하게 되었습니다. 거장같이 쳤어요. 거장같이 치는 사람을 만났네. 지난번 연주자가 제가 사랑에 빠지게 했던 <laughs>
음악이 저를 힘들게 하면 안 될 것 같다. 이게 계속 너무 힘들다, 생각보다.
이번에도 또 어떤 연주자가 저를 설레게 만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.
연구소에서 검증이 되면 공연을 서게 되잖아요.
그쵸. 이 그냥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페스티벌에서 연주할 수 있다는 거로 연결되는 게 이 프로그램의 장점인 것 같아요. 네, 그럼 오늘의 연구 시작해 볼까요?
거장연구소 두 번째 연구 시작하려고 합니다.
교수님, 이제 아티스트분을 모셔봤는데 지금 전체적인 실루엣만 봤을 때는 좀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?
남자분 같고 좀 호리호리한. <laughs>
아티스트분의 별명은 테크닉의 신이십니다.
오, 한번 연주 들어볼까요? 난곡 중에서도 난곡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. 사실 도전도 잘 하지 않는 스카르보를 친다! 이 사실만으로도 헉, 스카르보 쳐? 그런 곡을 선정을 했는데 또 아무 이렇게 어려움 없이 이걸 소화해낸 것 같아가지고 엄청난 테크닉을 가지신 분 같습니다.
소리 내는 걸 보면 어른 남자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굉장히 젊은이일 것 같아요. 대학생 아니면 대학원생.
그러면 이제 두 번째 연구로 갈 텐데요.
조금 더 슬픈 느낌으로 이거랑 좀 스타일이 다른 곡 그러면 네, 두 번째 연주 부탁드립니다. 제가 딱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요. 두 번째 연주 더 좋게 들었습니다. 이게 그냥 테크닉만 있는 분이 아니구나. 이 음악적인 흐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phrasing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만큼 너무나 적절하게 쓰여지는 걸 보고 음악적인 것도 충분히 좋다. 이 두 가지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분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
대학원에 이런 분이 나타나면 바로 납치하시는 거예요.
<laughs> 납치죠.
그 약간 자작곡 같은 것도 하신다는데.
자작곡이요? 그러면 자작곡을 한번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?
약간 지브리? 영화 음악, 드라마 OST? 클래식하면서도 선율이 아름다워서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그리고 피아노 연주하는 사람이 작곡하는 일이 흔한 건 아니어서 굉장히 기대되는 연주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제 연구 결과는 제가 자꾸 약간 이렇게 점쟁이처럼 <laughs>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 제 느낌을 그냥 말씀드리면 일단 서울 예고나 이런 예고들을 안 나온, 뭔가 다른 지방이나 이런 데서 커온, 그러나 서울의 좋은 대학교에 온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고, 별로 긴장 안 하는, 호흡이 굉장히 여유롭고 테크닉이 되게 좋고 일단 연습량이 많고 그런 20대 초중반의 남성 피아니스트 같습니다. <laughs>
그 지방에서 온 그거는 어떤 걸 근거로 추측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촌티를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정형화에서 약간 벗어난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자신감, 자유로움 이런 게 조금 더 느껴지는. 근데 뭐 틀릴 수도 있어요. <laughs>
저 이제 블라인드 벗고 어떤 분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20대 초중반의 남성 피아니스트.
저는 한양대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는 만 24살 피아노과 전공 황선용입니다. <laughs>
와, 반갑습니다.
혹시 지방에서 오신 게 맞으신가요?
지방 출신은 맞죠, 사실.
오, 나 진짜 미쳤나 봐. <laughs> 넌 이제 별걸 다 맞춘다. <laughs> 저 크리스찬이에요.
이런 예고는 안 나오신.
저는 저기 김천예술고등학교 나왔어요. 지방에 있는.
제 말이 맞죠? <laughs> 느낌이 있어요, 느낌이.
심층 연구로 넘어가겠습니다.
네네.
네.
네, 이번에는 심층 연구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 황선용, 나이 24살, 장르는 클래식 피아노, 학교는 한양대학교. 음악을 시작하게 된 계기부터 좀 들어볼까 해요.
초등학교 2학년 때 어머니 따라서 학원을 취미로 이제 다니기 시작을 했는데, 얘가 평상시에는 사람이 붕 떠 있었대요. 집중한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하나 몰입할 만한 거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했는데, 그게 또 피아노로 이어지게 돼가지고.
제가 갑자기 기억이 났어요. 그 손만 나오는 그 유튜브에 이름 이렇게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, 저도 그 영상을 봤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얼굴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아마 저 같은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분입니다. <laughs> 네, 아주 최초 공개하듯이 <laughs> 어떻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셨어요?
그 프랑스 작곡가 중에 이제 샤를 발랑탱 알캉이라는 작곡가가 있거든요. 그분의 음악이 그렇게 어렵다, 피아니스트들도 엄두를 못 내서 안 치는 거다, 뭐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아니 어려우면 얼마나 어렵길래 뭐 안 친다고 얘기하는 거지 싶어서 호기심에 봤는데, 아, 왜 안 치는지 알겠다 <laughs> 하면서 연습을 했는데, 일단 내가 연습한 거 좀 이왕이면 아까우니까 그걸 또 좀 기록을 하고 싶더라고요. 뭔가 일기를 쓰는 개념으로 한두 개를 올렸는데 그게 생각보다 조회수가 좀 뜨더라고요. 아, 그러면 유튜브 좀 제대로 해봐야겠다 하면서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. <laughs>
어려운 곡들을 선택하고 하는 게 좀 호기심?
맞아요, 맞아요. 호기심이죠. 사실 못 참겠는 거예요. 어떤 거지? 사실 요즘 시대가 너무 좋으니까 유튜브에 치면 다 나오잖아요. 들을 수가 있는데 알캉? 누구지? 근데 한번 음악 들어보자. 뭔지 한번 들어볼래 했는데 없는 거예요. 유튜브에도 없고 음반에도 없는 거예요. 그러면 들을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한 내가 쳐야 되는 거예요. 그 호기심으로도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수상 경력이 굉장히 화려하시네요. 이거 중에 뭔가 기억에 남는 콩쿠르.
2016년에 계명대학교에서 열리는 아시아 파견 쇼팽 국제 콩쿠르 있어요. 역사상 그때가 제일 많이 떨었던 것 같아요. 딱 나가서 인사를 하는데 당타이선, 케빈 케너 뭔가 그런 거장들이 이렇게 딱 보고 계시니까 갑자기 심장이 미칠 듯이 뛰더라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좀 비교적 최근에 이제 헬레 콩쿠르를 나갔는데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게, 제가 작년 기점으로 좀 몸이 아프기 시작했거든요, 사실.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기 조금 그런데 내시경을 받았거든요. 이 젊은 나이에 <laughs> 내시경을 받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불안장애라고 하시더라고요. 신경성 위염과 좀 많이 비슷한 거거든요. 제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그런지 뭔가 우울증과 비슷한 그런 증상이 와가지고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속이 너무 쓰려서, 그래서 사실 안 하려고 했어요. 본선을 안 치려고 했는데 그래도 쳐야 되지 않겠냐. 그래서 제가 억지로 위장약을 먹으면서 치고 왔던 기억이 있는데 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. 그래서 좀 많이 기억이 남긴 해요, 사실.
아까 그 자작곡이 있다는 얘기 듣고 되게 놀랐거든요. 보통은 이제 클래식 피아노를 하는 사람들은 쳐야 될 곡이 너무 많으니까 그 곡만 치기에도 급급한 그런 상황인데.
그렇죠.
요즘 피아니스트들은 왜 다 남의 음악만 연주할까? 의구심이 좀 있었어요. 내 음악이 왜 없지? 작곡은 진짜 뭔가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이제 좀 더 원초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아, 나도 나만의 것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프로젝트?
저는 이제 국제 콩쿨 같은 거를 되게 무서워해서 사실 안 나가고 싶은 편이었는데 요즘은 조금 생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인생 한번 사는 거 해보면 추억이기도 하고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 해서 내 인생에 있어서 단 한 번쯤은 모든 것을 담아서 몰입을 해보고 싶은 생각에 해볼 것 같아요.
굉장히 생각도 깊고 새로운 젊은 연주자를 만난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심층 인터뷰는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. 마지막 연구로 맛보기 시간처럼 마음껏 무대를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네요. 네, 부탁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너무 멋지네요. 너무 좋은 연주 혼신의 힘을 다해서 <laughs> 들려주셔서 너무 좋고요. 오늘의 연구 결과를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우리 거장연구소의 검증을 통과하셨습니다. <laughs>
이제 관객들과의 소통을 한다는 취지로 뭐 조성이나 아니면 단어 같은 거를 제가 즉흥적으로 신청을 받아요. 그 주제에 맞게 제가 곡을 즉흥으로 만들어내는 거죠. 연주를 하면서.
와, 멋지겠는데요. <laughs>
부족한 연주였지만 그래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성공적인 마무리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
아주 멋진 연주 들려주셔서 저 말고 많은 관객분들이 감동받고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. 반짝반짝 더 빛나게 될 날이 올 것 같아요. 네, 응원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